네, 선생님.
짜자잔. 어? 이게 뭘까요?
나무.
나무. 또.
꽃. 민들레.
민들레? 꽃. 또.
민들레.
아, 나무인 것 같기도 하고 꽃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, 맞아요. 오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하고 공부할 거는 선생님은 뭘 준비했냐면 화분을 준비했어요. 화분 만들기. 자, 선생님이 준비한 건 화분인데 슉! 어? 슉! 어? 이게 뭘까요? 와, 재미나겠네. 어? 이쪽에도 있다. 슉! 어? 아, 자, 선생님이 이렇게 화분을 만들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화분이 있으면 심심하죠? 화분이 너무 심심해. 그래서 슝 해서 선생님이 슝 붙여보고, 또 여기서 우리 친구들 마술쇼 봤죠? 마술 아저씨랑 마술쇼 봤죠? 그것처럼 이것도 비슷해. 이렇게 해서 슝 나와라 이야! 이렇게 해서 예쁘게 화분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그냥 이렇게 하니까 어렵다, 그죠? 이걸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슝 나와서 예쁘게 만드는 거. 이 친구 이름을 뭐라고 하는가 하면 다 같이 허니컴, 허니컴,
허니컴, 허니컴.
조금 어렵죠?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을 이 친구 이름을 허니컴이라고 해요. 이 허니컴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떼서요. 그냥 이렇게 하면은 우리 화분이 너무너무 심심해. 그래서 예쁘게 옷을 입혀주자. 슝 해서 이렇게 보세요. 딱 이렇게 불러 붙여주고요. 이쪽에 왼쪽에 친구도 슝 해서 꽝 붙여줬어. 그럼 우리 화분 친구가 옷을 입었죠. 알록달록 무지개색 옷을 입었어요. 이렇게 예쁘게 화분을 이렇게 장식해 주었어. 그러면 화분에는 뭐가 있어야 되죠?
꽃!
그래요. 꽃이 피어야 되죠. 자, 꽃이 피려면은 여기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또 풀로 여기 보세요. 이게 무슨 꽃인 것 같아요?
보라색.
보라색 무슨 꽃?
보라색.
어?
보라색.
아, 그래. 보라색 꽃이야. 자, 보라색 꽃을 여기다 붙여주고, 요거는 무슨 꽃?
주황색.
주황색 꽃도 붙여주고, 자, 많이 많이 붙여주자. 이 꽃이 국화꽃인 것 같기도 하고 코스모스인 것 같기도 하고, 우리 친구들이 풀로 꽁꽁 붙여주고, 여기도 꽁꽁 붙여주고, 야, 붙여주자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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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 야, 화분에 꽃이 피었어요. 또 뒤로 슝. 이쪽에는 그럼 또 뭘 하면 될까? 붙여주고, 여기에는 우리 친구들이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려줘요. 꽃이 많아야 예쁘겠죠?
우리 친구들이 그려주고 싶은 것 아무거나 그려주면 돼요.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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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꽃을 그려줘도 되고, 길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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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꽃을 그려줘도 되고, 꽃이 많아야지 예쁘겠죠? 자, 슬기는 우리 친구들 화분에다가 꽃을 많이 그려주고 이쪽에는 또 꽃을 붙여주고. 이 친구 이름을 뭐라 한다 했어요? 잊어버렸죠? 허니콤.
하이카!
허니콤도 그렇지.
하이카!
다 그리고 붙인 다음에 슝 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봅니다. 할 수 있나요?
네!
붙여보세요. 은수도, 은수, 이쪽. 옳지. 여기다가 붙여보세요. 자, 으쌰. 재빈이도 뒤에, 재빈아 뒤쪽에. 재빈아 이리 좀. 여기다. 자, 풀칠을 이렇게 꽃에다가 먼저, 얘들아 꽃에다가 먼저 풀칠을 하세요. 동그란 꽃에 풀을 칠해서 꽉 눌러주세요. 그렇지. 옳지, 잘하네. 또 옳지. 야, 윤석이 잘하네. 다 붙였어요? 그럼 슝 하세요. 이제 그림 그려야지. 뒤로 돌려서 그림 그리세요. 꽃 그려보세요. 예쁜 꽃. 옳지. 옳지, 윤이 잘하네. 붙여보세요. 어디 붙였어요? 꽃 붙이세요. 꽃. 이렇게 해서 슝 붙여보세요. 옳지. 그렇지, 잘하네.
나 벌써 다 됐다.
꽃 다 붙였어요, 나우?
선생님 다 됐어요.
뒤집으세요. 이렇게 해서 옳지.
선생님 다 했어요.
꽃 그리세요, 그러면. 자, 붙이고.
아니요. 선생님 다 했어요.
네.